안녕하세요. 리본병원 소아재활센터 작업치료실입니다. 아이들이 외출할 때 유모차 타는 것과 모자 쓰기를 거부하고 울어서 고민이시죠? 이럴 경우는 촉각, 전정감각, 고유수용성 감각이 예민한 경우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홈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히 엄마랑 아빠랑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으로 김밥말이 놀이가 있습니다. 준비물은 푹신푹신한 매트, 큰 이불이 필요합니다. 매트 위에 이불을 깔고 아이를 편안하게 눕힙니다. 그런 다음 김밥을 말듯이 둥글둥글 말아줍니다. 그리고 아이의 몸을 엄마 아빠의 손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주면서 말았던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풀어줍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아이 머리의 위치입니다. 아이의 머리는 이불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아이와 함께 활동해보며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